어저께 어, 저한테 이제 한 분이 막 좀 부탁한다고 해서 왔어요. 왔는데 그분이 이석증이 있어요. 이석증. 그래서 그 귀 전문의한테 가서 좀 치료를 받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 전문의도 그 고객, 그러니까 어저께 저한테 왔던 그 고객의 이석증이 있는 위치랑 비슷한 위치에 있대요. 그러면서 이쪽에 있는 이석증은 잘 안 나서요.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적응하면서 사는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순간 이석증이 생기면 현훈, 막 어지럽고 핑 돌거든요. 그때는 이렇게 좀 하면서 그때그때 그냥 처치하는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 예. 그 말 듣고 한편 내심 걱정되잖아요. 아, 그 전문의도 안 된다는데 <laughs> 나는 어떻게 볼 수 있지? 예. 그러면서 실험을 했어요. 자, 이렇게 한번 왼쪽으로 이렇게 한번 서너 번 돌려보실래요? 그랬더니 어, 어지럽대요. 오른쪽으로 해보세요. 했더니 어, 오른쪽도 어지럽대요. 보통은 어느 한쪽에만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양쪽 다 그러길래 아, 이석증도 문제가 있지만 이건 어떤 신경계랑도 영향이 많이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그 중에서도 보면 오른쪽이 좀 더 심하긴 했어요. 그래서 그럼 이 귀는 구조적으로 누구랑 관계가 많냐면 이 턱관절하고 관계가 많죠. 예. 이공이라는 게 측두골하고 이 하악 관절 돌기가 만난 공간이잖아요. 그래서 귀 하면 턱관절, 이것도 고민 함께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. 그럼 턱관절하면 경추 몇 번이에요? 우리가 봤죠. 이 번하고 관계가 있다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근육은 아까 봤던 이런 근육들이죠. 특히 내익상근, 외익상근. 그래서 오른쪽에 문제가 좀 더 크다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 경추 이 번도 봤더니 예, 오른쪽으로 뭔가 뭔가 약간 문제가 있었고, 예, 그래서 근데 이분이 막 교통사고 나가지고요, 이 턱도 이렇게 금이 가서 수술도 하고 그랬대서 이 번을 교정하기가 두렵더라고. 엑스레이도 뭐 못 보고 해서 그냥 근육만 잘 풀었어요. 근육 잘 풀고 경추 이 번 우리가 경막 이완 했던 거 기억나나요? 빨면서 발끝 뒤로 젖히고 뭐 이런 것들 어, 그거 해주고 이 번의 변이에 따라서 activate 한번 딱 자극해주고, 그리고 골반으로 왔는데 골반에서는 이 고관절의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골관절 좀 해주고 뭐 그런 정도 좀 이렇게 저렇게 봤어요. 어떤 결과가 생겼을까요? 어, 저도 감사하게도 그분이 어, 괜찮아요 하면서 어, 음.
그 굉장히 감동하는 걸 봤어요. <laughs> 그런데 제가 하나를 더 봐줬어요. 이제 음, 자동차에 이분이 이제 그 교통사고로 인해서 발목이 깔렸어요. 그냥 보통 우리 회원도 곧 버스에 발목 깔려도 그냥 큰 문제가 없던데. 어, 근데 이분은 아주 상처가 아주 심해요. 그래서 어렸을 때 다쳐서 나이가 뭐 한 사십 중반 가까이 되니까 다 잊었다는 거지. 뭐, 음. 그런데 우리가 이제 최면요법이라는 거 아세요? 최면요법은 결국은 나의 인생 전반적인 거를 이렇게 쭉 한번 훑어보는 거고, 내 기억 속에는 없지만 그 안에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연결된 코드가 있어요. 그거 하나를 잡고 가면 어, 이런 것들이 서서히 기억이 떠오르기도 하거든. 저편에 있던 기억들이. 예. 그래서 발을 그때 당시로 가서 봤더니 아직도 막 힘들었던 거예요. 자기 딴에는. 마흔다섯이 돼서 다 잊어버렸다고 생각했는데 지금도 막 힘들다고 얘기하고 막 그런 쪽으로 가는 순간 막 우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그런 거 좀 이렇게 저렇게 치료해 줬어요. 예. 기회 되면 그런 방법도 일러드릴게요. 예. 그것도 해줬는데 이것 때문에 연쇄적으로 몸이 기능이 서서히 서서히 나빠졌던 것 같아요. 예. 이걸 우리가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이라고 그러는데, 여기 하나의 문제는요, 여기로 끝나질 않아요. 얘랑 연결된 무엇인가가 서서히 자꾸 함께 시간이 갈수록 나빠지는 거거든요. 또 발을 해보니까 한의학적으로는 또 신장이네요. 그래서 느낌상 뭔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 어, 아주 아주 많이 좋아졌습니다. 어, 그분이 아주 유명한 가수던데. <laughs>